자, 지금 어느 정도 저희가 질문을 받았잖아요. 멤버들에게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가 그러면 바로바로 이 질문에 답해드릴게요.
왜 이렇게 육십 대처럼 얘기를 해?
육십 대라니요.
꼭 이렇게 돼 있어.
지나 지나 조지나 말투. 네. 저희가 이제 미리 받았는데 댓글이 삼천 개가 달렸어요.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이고야.
예.
감사드립니다.
들어보시고 이런 거 어떤지 한번 들어봐요.
네.
네. 이시언 회원님 먼저 물어볼게요.
예, 예.
이시언님 하루에 화 몇 번 내나요? 이시언님 하루에 화 몇 번 내나요?
어, 시간당 두 번씩 내니까 사십팔 번 정도.
아, 요거 가, 갈게요, 그럼. 미리미리 연습을 좀 해봤죠.
아, 요, 요거
질문 어때요? 자, 성훈 회원님도 한번 질문 한번 음. 들어봐요.
네.
저희 집 리모컨 어디에 있나요? 라고. 저희 집 리모컨 어디에 있나요? 라고.
어?
아, 그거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뼈.
아, 이게 나한테 오니까 어렵다.
그래, 쉽지 않아, 이거.
요즘, 요즘 친구들 이런 거 많이
이런 것도 질문 많이 하잖아. 이런 또 재치 있는 답변 해드려야 되는데.
저희 집 리모컨 어딨나요? 이시언님, 저희 집 리모컨 어딨나요?
여기 있지.
널 좋아해.
어. 아, 이런 것도 있네. 성훈 회원님?
네.
성훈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너무 좋아. 열일곱 살인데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있나요?
아니요.
아, 재미없다.
재미없다.
이러면 상처받죠.
아, 진짜.
이시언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너무 좋아. 열일곱 살인데 기다려줄 수 있나요?
삼 년 뒤에 동작구청에서 보자. 삼 년 뒤에 동작구청에서 보자.
멘트 좋잖아. 멘트 좋잖아. 멘트 좋잖아. 성훈 회원님.
이게 뭐야?
어, 성훈 오빠.
됐어, 뭐나.
미모가 국가의 보물인 거 아시나요?
아, 나 이런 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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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어.
모른다고 해.
아,
모른다고 해.
아,
성훈 회원님 이런 거 절대 못하겠대.
형 근데 팬미팅 많이 하면 진짜 이런 질문 많이 받지 않아요?
저는 저, 나 저는 팬들도 알아요. 저는 저런 얘기 아, 못 해요. 안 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진짜 성훈님 너무 좋아해요. 결혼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뭐라 그래요?
아니요. 결혼해주세요. 저희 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봐야 돼서.
상견례 가자. 그냥 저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요.
뭐라고요?
어, 욕하는 건 아니에요.
싫다고요? 싫다고요?
아니면 요즘에 그런 거 많잖아요. 팬분들이 소위 말하는 뭐 주접, 뭐 멘트다 이래가지고 뭐 오빠 우유 가져왔어요.
아, 맞아요.
오빠를 위한 I love you 뭐 이런 거.
그래. 오빠 김 묻었어요. 잘생김.
다음부터 이런 거 하지 마 그래요.
싸우려고 만나는 거예요. 싸우려고 만나는 거예요, 형님.
아, 근데 이게
왜 하냐면 춤추고 노래하려고 진짜.
아, 개인적으로.
대화의 시간.
아, 춤추고 노래하는데 팬이 오신 거구나.
두 시간 중에 대화의 시간 이 분 정도. 나머지가 춤추고 노래하고 콘서트처럼.
나 부끄러우신가 보다.
이시언님, 미모가 국가의 보물인 거 아시나요?
아니, 그럼요. 그럼요.
이거 뺄게요.
아니, 저기요.
아닌 것도. 이거 뺄게요.
아니, 저기요.
빼, 빼, 빼.
저기요.
예, 예. 자, 자. 기안팔사님 좀 연습 좀 해볼게요.
예.
기안팔사님.
네.
많은 회원분들께서 자주 보고 싶다고 하는데 자신의 인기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저요?
아니지.
기안이요?
그냥 약간, 약간 독보적이잖아요.
아유, 인기가 제일 많으셔.
궁금하긴 했어요. 같은 동갑이니까.
기안 형님.
오.
기안 형님.
자신의 인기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글쎄요. 글쎄요.
나한테 지금 뭐라 그랬냐?
진짜 뭐라 그랬냐?
어, 다시 한 번만 보고 싶다, 그 영상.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냐?
나한테 지금 뭐라 그랬냐?
어, 너무 순하다.
예뻤는데.
오직 단식으로. 오직 단식으로만 몸을 만든 자의.
어, 멋있어.
아, 맞아. 너무 멋있지.
아니, 이때는 진짜 멋있었어.
이때가
뭘까요? 뭘까요?
그 질문 뺄게요. 예. 그 질문 뺄게요. 예.
대답을 해야지.
뭘까 하고 그, 그,
아니, 소통하는 거니까 소통.
소통이 전혀 안 되잖아.
소통. 이거 맞잖아, 나도.
자, 그럼 다시 할게요.
네.
자, 기안팔사님, 시언이 형이랑 로이방 형 중에 누가 더 좋아요? 신경 안 쓰는 척하면서 다 듣고 있더라고.
이거 밑에 더
성훈이요.
어, 왜 성훈이 형이에요?
딱 봐도 더 좋지 않아요? 딱 봐도 더 좋지 않아요?
요거는 살릴게요. 예. 어.
화사야. 이걸로
매직으로.
농담인 거 알죠, 형? 농담인 거 알죠?